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실수로 제가 녹화를 안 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laughs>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2016년부터 3분기 인도량까지를 엑셀 자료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추가로 제가 3분기 자료 발표된 내용을 짚어보면서 얘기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고요. 그리고 유로엔캡에서 조사했던 모델 3 자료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3분기 그리고 4분기 테슬라의 delivery 기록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지금 발표된 3분기 기록과 앞으로의 4분기 기록에 있어서 올해 30%, 40%까지 머스크가 얘기한 대로 성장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2016년 2분기부터 유의미한 자료가 있어서 이때부터 정리했던 엑셀 자료를 기반으로 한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모델 S와 X가 꾸준히 쭉 유지되다가 모델 3가 2017년 3분기, 4분기부터 고개를 들면서 본격적으로 2018년 3분기에 들어서는 대량 생산에 들어갑니다. 당시가 생산 지옥을 겪고 있었던 시기고 delivery hell을 겪고 있었던 시기였죠. 그리고 이후에 2019년 본격적인 인도를 하면서 36만 7천 건 정도의 delivery를 기록했으며 이후에 다시 1분기부터 모델 Y의 인도가 시작되고 2분기 등부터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분기부터는 아직 모델 3와 모델 Y를 섞어서 배송한 정보만 12만 4,100건 정도로 나와 있어서 아직 모델 3와 Y에 대한 각각의 디테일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추가로 디테일이 나온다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S와 X를 합친 경우에도 15,200건을 기록했는데요. 이 부분은 모델 Y의 생산에 집중하느라고 줄이고 있는 것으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작년에 S와 X를 합친 delivery 건수가 17,483건이었음을 감안한다면 이쪽은 아직 역시 mass market 대상의 제품들을 집중하느라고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 합쳐서 누적시킨 차트이죠. 이제는 조금 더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한눈에 보시기도 편하시죠. 다 합친 결과 13만 9,300건의 delivery가 있었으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14만 5천 건 정도의 생산을 기록했습니다. 컨센서스는 높이 봤을 때 14만 건 정도가 예상되었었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못 미쳤습니다. 테슬라는 워낙에 미래의 가치를 당겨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작은 컨센서스 변화에도 기울기가 변하기 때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을 듯 하고요. 해당에 추가로 테슬라이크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이 테슬라이크 자료를 보면 이전의 예상치이기 때문에 실제 값과는 차이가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결국에 이제 4분기부터 모델 Y의 생산과 모델 3의 생산도 상당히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2019년의 전체적인 인도 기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36만 7,637대였으나 이번 연도의 인도는 50만 대 이상 정도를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50만 대 정도를 기록하려면 4분기에 18만 1,313대 이상을 인도해야 하는데요. YOY 기준 30%에서 40% 성장할 수 있다는 머스크의 기대하에 범위를 설정해 본다면 47만 7,928대부터 51만 4,691대까지가 30%에서 40%의 범위입니다. 분기별 성장세를 볼 때 거의 30.2%가량 인도량을 늘려야 하는 시점인데요. 생산된 재고가 조금의 있기도 하고 이전에 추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8년에도 그렇고 9년에도 그렇고 연말로 갈수록 조금씩 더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조금 더 힘차게, 조금 더 가열차게 일한다면 뭐 가능할 듯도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테슬라의 연간 글로벌 제조 능력은 약 69만 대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분기당 17만 2,500대 수준인데요. 월가의 컨센서스에 따라서 보자면 2020년 말까지 글로벌 제조 능력은 79만 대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프리몬트 공장과 상하이 공장 전체에서 로드맵상의 흐트러짐이 생기면 안 되고 공급 측면에서의 성장과 수요 측면에서의 성장이 동시에 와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좋은 소식이라고 꼽을 수 있는 것은 중국에서의 수요 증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니켈, 망간, 코발트의 NMC 배터리에서 CATL의 LFP 배터리를 채택함에 따라 비용이 약 10% 정도 절감되었을 거라고 예상되고 있죠. 비싸게 꼽히는 니켈보다도 코발트의 가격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약 2배 정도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가격을 낮춤으로써 수요를 다시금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가격을 낮춘 부분은 스탠다드 레인지에서 27만 위안 정도인 것을 24만 9,900위안으로, 롱 레인지에서는 34만 4천 위안 정도인 것을 30만 9,900위안으로 줄임에 따라 각각 372만원 정도, 586만원 정도가 저렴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제는 프리몬트의 생산분보다 중국의 생산분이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흥미로웠던 부분은 이 부분이었는데요. LFP 배터리로 제공되지만 Standard Range Plus의 주행 가능 범위가 업데이트된 결과가 흥미로웠습니다. 기존에 445km를 갈 수 있던 주행거리에서 현재는 468km로 증가했는데요. NMC에서 LFP로 갔는데 테슬라만의 다양한 접근 방식을 통해서인지 오히려 주행 가능 범위는 늘어났기 때문에 유의미한 변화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이야기죠. 유로엔캡에서 테참 리서치와 함께 차에 대한 지원 기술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까 또 다른 오토파일럿 논쟁처럼 보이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에 대한 평가였는데요. 1위는 벤츠의 GLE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모델 3는 6위에 있습니다. 기준을 본다면 조금 의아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두 개가 압도적인데 engagement 쪽에서 36점, 거의 벌점을 맞은 수준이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이 기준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드라이버의 관여도 레벨에 대한 기준이었죠. 기준을 본다면 이 어떻게 묘사되어 있느냐, 모니터링 하느냐, 상호작용, 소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었는데 이것까지만 보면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PDF 파일을 한번 봤습니다. 제일 안 좋은 평인 engagement는 뒤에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속도 보조 시스템에서 가변 속도 제한에 대한 반응이 없어서 이것이 감점이 좀 크게 맞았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S자 커브에서는 각각 40점 만점에 40점, 35점 만점에 35점을 기록했고, 시스템 백업 부분에서는 25점 만점에 25점, 주행자가 반응하지 않았을 때 얼마나 빠르게 개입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25점 만점에 20점, 충돌 방지 시스템에 있어서는 모든 사례에서 50점 만점에 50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죠. 어떻게 보면 차의 기술보다도 소비자와 주행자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런 것과 조금 밀접한데요. 오토파일럿이 오도를 하고 있다는 그 주장이 반영이 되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의 모니터링 시스템이 조금 부족하다 이 부분이 꼽혔으며, 가장 밑부분은 driving collaboration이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드려보자면 운전자가 있고 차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장애물이 발견되었는데 이것이 시스템은 모르는 상황이죠. 시스템 입장에서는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일 때 내가 그러면 해야 될 때 내가 할래 네가 할까 이렇게 했을 때 운전자가 내가 할게 라고 했을 때 시스템이 개입을 하지 않더라. 이 부분에 있어서 협업이 0점입니다. 인터뷰에서도 내용이 나오는데요. 테슬라는 운전자보다 시스템을 더 신뢰하는 듯 보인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다른 곳들은 내가 할게 하면은 이걸 도와주는데 여기는 이제 그렇지 않겠다, 그냥 네가 해라 이렇게 한다는 것 때문이겠죠. 추가로 이 엔캡과 함께한 테참 리서치가 결과를 보면서 했던 인터뷰 중에 하나로 정리해보죠. 테스트 결과를 분석하면서 테슬라 모델 3의 가장 진보된 주행보조 시스템이 있었으나 오토파일럿이란 이름은 자율주행을 연상시킨다. 그래서 운전자가 시스템의 기능에 의존하도록 유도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얘기 드릴 내용을 모아봤습니다. 4004 버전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개선점, 스피드 어시스트의 개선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외부 카메라를 통해서 속도 제한 표지판을 감지를 하고 표시하게 됩니다. 시각화해서 보여줄 수 있고요. 속도 제한 경고 설정에서 사용됩니다. 조건이 조금 붙습니다. 조건이 조금 붙는데 MCU2와 하드웨어 3.0 정도를 사용을 해야 온전한 기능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선점인 블루투스 기능의 개선이 있었고, 이 부분은 이제 동기화된 것들의 혼선이 있었는데 우선순위 장치를 설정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이 혼선을 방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개선점은 글러브 박스의 보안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글러브 박스는 4자리 핀을 입력할 때까지 잠겨있게 되고 4가지 모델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 거는 이제 캐나다 오너분들의 요청이 많았습니다. 이게 얼어버리니까 문제가 생겼었는데 이제는 앱 혹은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히터를 사용해서 포트 내부의 성에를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 소식으로서 테슬라가 독일의 배터리 조립 라인 제조업체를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BMW와 다임러를 주 파트너로 두고 있었던 기업인데요. ATW의 자회사인데 기존 제조업체들의 배터리 및 변속기의 제조를 위한 조립 라인 설치를 전문으로 하고 있었던 기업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가베를린의 상당한 부분에 조립 라인 설치가 들어가야 하는 시기인 만큼 이 인력들을 일부 사용하더라도 210명 상당의 고급 인력 수혈이란 측면에서 상당히 좋은 뉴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분이 이제 한 대학생인데요. 델리 대학교였나요? 그런데 이분이 인도는 테슬라를 원해요. 인도로 제발 와주세요. 이런 신호를 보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머스크가 답변을 해줬죠. 내년까지는 아마 갈 것 같다. 이런 신호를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학생이 참 일관성 있는 게 이걸 가지고 또 티셔츠 모델링을 해가지고 이게 내년에 올 거래요. 이렇게 또 한결같은 분이었습니다. 신기하게 규정속도 시속 80km이던 도로에서 서로의 방향으로 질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모델 3와 트럭이. 근데 이 트럭의 타이어가 빠져가지고 모델 3의 오너를 덮쳤습니다. 이 영상에 대해서 클립으로 잠깐 보실게요. 근데 이 모델 3의 운전자가 그러면 다쳤을까요? 아니요, 멀쩡히 나가서 화제가 됐죠. 가장 안전한 차답게 다각도의 충돌 시스템에서도 이 세이프티 존은 철저하게 지켜지고 있는 모습을 예전에도 확인시켜드린 바 있었고, 상하이에서 전복 사고가 있었던 소식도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 이 전복 소식에도 이 우려가, 이게 유리에 대해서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해당 유리가 웬만한 차량의 지붕보다 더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차임을 다시 한번 또 보여줬던 부분이었죠. 오늘의 테슬라 소식은 두 번째 녹화로서 첫 번째가 날아갔기 때문에 이렇게 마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